교대 의식을 행하기 위해 수문군이 천정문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의식을 관리 감독하기 위해 덕솔이 도독과 좌군을 거느리고 입장하겠습니다. 덕솔은 위사 좌평의 지휘하에 궁궐 수기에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였습니다. 교대 의식에 앞서 군호 응대를 하겠습니다. 군호 응대는 도덕이 교대군의 신원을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군호는 속칭 언적이라고도 불렸으며 통상 세 글자로 하였습니다. 오늘의 군호는 낙화암입니다.
군호는 무엇이오? 군호는 낙화암이야.
교대 의식의 시작을 알리는 초엄이 있겠습니다. 초엄!
약시함을 전달하겠습니다. 약시함은 성문 열쇠 보관함을 말합니다. 부임 수문장이 덕솔에게 약시함을 납부하면 덕솔은 신임 수문장에게 위임합니다.
교대
의식의 두 번째 순서를 알리는 중엄이 있겠습니다. 중엄! 중엄! 부신합부를 행하겠습니다. 부신이란 나무 조각에 글씨를 쓰고 두 조각으로 쪼개어 한 조각은 상대방에게 주고 다른 조각은 발행한 쪽에서 보관하였다가 사용할 때 맞추어 증거로 삼았습니다. 신, 구 수문장이 서로의 부신을 합하여 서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부신합부를 끝내고 수문장의 권위를 상징하는 훈장패를 인수인계하고 있습니다. 교대 의식의 세 번째 순서를 알리는 삼엄이 있겠습니다.
삼엄!
면관교대를 행하겠습니다. 면관교대란 신, 구, 수문군이 교대를 하기 위해 위치로 나아가서 서로의 얼굴을 살핀 후 임무를 인수인계하는 절차입니다.
경조! 경위! 경정리! 경전!
교대 의식을 무사히 마친 수문군이 궁궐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관람객 분들께서는 수문군이 퇴장할 수 있도록 중앙에 길을 터주시면 감사드립니다. 퇴장하는 수문군들을 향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교대 의식을 관리 감독한 덕솔이 퇴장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백제 문화제 사비궁 수문장 교대 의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10분 동안 수의의식의 진행되오니 여러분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뛰지 마세요. 천천히 천천히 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관람객분들께서는